안녕하십니까, 아카시네트워크 홀더님들. 자, 아카시 네트워크가 2025년도 우하향하는 모습이었다면 2026년도 본격적인 상승 추세 라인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자, 전형적으로 이제 급등의 흐름이 연출돼주고 있고, 자, 무엇보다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될 건 이 재단 측의 이 lockup 해제 일정이죠. 지난해 4분기 가장 많은 유통량을 공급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mainnet 14를 출시하면서 관련 보고서도 올라왔었죠. 자, 해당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점진적으로 이 재단이 유통 물량을 증가할 계획이었고, 지난해 2025년도 4분기에 대부분의 물량이 시장에 유통이 됐어요. 자, 그렇다 보니 시장 유통 물량이 2025년도에 다 풀렸다면 2026년도부터 이제 남아있는 건 매수에 대한 호재죠. 그래서 지금 사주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아카시 네트워크의 상승 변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빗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자, 오랜 기간 주가가 좀 밀렸지만 이 1시간 봉으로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의 상승 변곡이 이어지고 있어요. 굉장히 좀 긍정적인 흐름이 연출돼주고 있고, 다시 한번 업비트 기준으로 자, 일봉상 흐름 그리고 4시간봉, 1시간봉으로 돌아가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1시간봉 기준으로 보시면, 자, 지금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한 차례 눌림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매집이 크게 들어오면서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급등의 흐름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상승하려면 반드시 수급, 사주는 사람이 많아야 돼요. 지금 갑작스럽게 사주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한눈에 보셔도 큰 거래량이 생겼죠. 바로 이 750원 위에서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800원대 order block을 맞았기 때문에 750원대와 이 700원대는 한 차례 우리 이 지지라인으로 잡아볼 수 있고요. 만약에 700원 초반대까지 내려온다, 720원에서 700원대면 우리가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구간대 좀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매수의 관점으로 저점 매수를 좀 담아볼 수 있고, 돌파 같은 경우에 800원대 돌파가 관건이에요. 자, 이전에 저항을 맞았던 구간대에서 한 차례 order block이 생겼는데 단기적인 목표가 같은 경우에 1250원 구간대. 자, 이때 보시면 거래량이 크게 생겼죠. 한 차례 매집이 발생했어요. 이때 매집 발생하면서 1200원대 구간대에서 order block이 생겼기 때문에 이 아카시 네트워크는 단기적으로 1200원대까지 돌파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round figure 되는 1000원대를 먼저 뚫어줘야 돼요. 1000원대를 뚫어주면은 1200원대까지 터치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지금 앞전에 이렇게 저항을 맞았던 850원대에서 1차적인 저항 구간 때문에 윗꼬리가 달리는 흐름이 보이고 있어요. 이 구간대를 뚫어주면 돌파가 나오죠. 자, 돌파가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돌파라고 남겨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면 850원대 그리고 1000원대까지 터치가 가능해요. 그렇지만 지금 현실적으로 이 앞전에 이 매물 돌파 이후에 이 700원대를 뚫어준과 동시에 살짝 눌림의 모습이 나왔어요. 다시 한 시간 보면 이 구간대거든요. 자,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이 시장에 출현될 수 있어요. 자, 이때는 비차익 실현 물량이 들어왔죠. 자, 비차익 실현 물량이 들어오면은 반드시 시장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오히려 비차익 물량이 더 증가하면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 충분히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카시 네트워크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이라면 우리 홀더님들 편하게 문자 함께 남겨주세요.
함께 매매하시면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이 급등 신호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카시 네트워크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점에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제 눌림목 가격에서 최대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팔 거예요. 함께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정보 무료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010-6591-7783 번호 미리미리 저장 부탁드릴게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의 흐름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고 오히려 매도 물량이 거의 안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매집만 들어오고 있죠. 원래 주가가 매수와 매도의 대립이죠. 매도가 커지면 주가가 우하향하고 매수가 커지면 떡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매수가 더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사주는 사람이 많거든요. 아카시 네트워크의 지금 매집세가 강하기 때문에 2026년도 단발적인 상승에 대해서 좀 기대해 볼 만해요. 그리고 장기 홀더분들 같은 게 말씀드린 것처럼 1250원대를 뚫어주느냐가 관건이에요. 자, 여기 order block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때 보시면 한 차례 매집이 발생했습니다. 1200원 아래에서 러프하게 말씀드린 1300원 아래부터 매집을 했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지금 저점이죠. 자, 지금 저점이 맞아요, 여러분들. 추세 라인 자체가 저점에서 이 상승 변곡이 나오면서 추세 하방 변곡을 깼거든요. 빗각을 뚫어내면서 이제 매집이 들어왔는데 앞전의 매집만큼의 수급 모멘텀이 더 들어오는 게 관건이에요. 이 매집 수급이 좀 더 뒷받침해 준다면 당연히 2026년도 1월 달부터 자, 강세에 대한 기대감 충분히 커지죠. 거기에 맞춰서 이 급등 신호, 자, 급등 나오면 매도해야 돼요. 왜냐면 급등 나오면 대부분 윗꼬리 달고 주가 갑자기 또 밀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최근에 바닥 구간에서 펌핑이 나오는 종목들이 공통적인 게 갑자기 뭐 50%, 100%씩 올랐다가 다음날 돼보면 초기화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오른 거 보고 매수하기보다는 가지고 있는 이제 홀더분들이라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크게 빔을 쐈을 때 고가에서 매도하고 나오실 수 있도록 exit 타점 함께 잡아보도록 할 거니까요. 보이시는 번호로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010-6591-7783 번호고 어떠한 비용이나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아시겠죠?